일단은 남철민 선수가 빠졌다고 그래도 이제 강태규 선수나 김동준 선수가 있기 때문에 장성초등학교 아직 득점원이 아직도 한 두 명이 튼실한 득점원이 있기 때문에 뭐 남철민 선수가 물론 있으면 더 득점이 더 좋겠지만은 이 두 선수 3번과 2번의 장성초등학교 선수를 주목해서 보시면 좀 더 재밌는 handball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네. 네네. 네, 지금 장성초등학교가 지금 양쪽 윙 선수들이 슈팅력이 좋고 아주 좋은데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3번의 강태규 선수의 슛 동작에서 천안서초의 10번 권혁 선수의 반칙으로 경고가 지어졌습니다. 아, 슛을 시도했습니다만은 이제 불발로 연결됐습니다. 99번의 장성초등학교 99번의 서동혁 선수.
서동현 선수입니다.
네. 천안서초 선수들 같은 경우는 신장이 조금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 장성초등학교에 비해서.
네네.
지금 저 신장을 이용한 중거리 슛이나 언더핸드 슛도 이게 초등학교 선수들 같은 경우 언더핸드 슛이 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예. 어떤 그 고난도 기술 같은 경우는 조금 하기 힘든 그런 플레이입니다.
네네. 가끔 이제 시도를 하기는 하지만 이제 정확도 면에서 많이 떨어지기는 하지만은 물론 또 시도는 해볼 수 있는 거니까요. 아, 네.
예예.
천안서초의 5번 박진영 선수가 슛을 시도했으나 불발로 되고 불발로 인한 장성초등학교의 공격. 아우, 지금 슛하려는 순간에 천안서초의 반칙으로 공격권은 장성초등학교에 계속 지고 있습니다. 장성초등학교 8번 김민철 선수. 아, 강태규 골!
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요.
네네네네네.
네. 골은 인정이 안 되고요.
골이 인정이 안 됐습니다. 네.
플레이 자체에서 지금 수비수가 밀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지면에 닿으면서 던져서 7m를 인정을 했습니다.
네네. 네. 7m 던지기가 남철민. 슛골! 남철민 선수. 아, 정확한 득점이 역시 남철민 선수가 득점력은 너무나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이게 7m 드로우 같은 경우도 이제 상당히 사실 1대1 상황이다 보니까 많이 긴장도 될 텐데요.
예예.
사이드 쪽으로 잘 노려서 슛을 넣었습니다.
네네.
아, 네. 2번에 장성초등학교의 김동준 선수의 디펜서. 아, 네. 수비수를 맞고 나갔기 때문에 천안서초의 계속되는 공격.
천안 서초에 박진영 선수 키 큰 신장을 이용하면 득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5번. 아, 네, 슛골인 박진영 선수 5번. 아, 5번 선수가 지금 센터백을 보고 있는데도 이제 라이트 윙백에서 득점을 했습니다.
네네.
물론 포지션이 변경이 <laughs> 가능은 하지만은 신장 큰 선수가 윙백까지 가서 득점을 한다는 게, 지금은 장성초등학교가 패턴 플레이가 조금 누출이 됐나요?
<laughs>
계속 막히고 있습니다, 공격이.
예. 지금도 남철민 선수 슈팅을 지금 골키퍼가 지금 막아놨거든요.
네, 속공을 하고 있는 천안서초. 아, 골!
아유.
박진영! 천안서초의 박진영 선수 연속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 예. 장성초등학교 작전 타이밍이었습니다.
네.
네, 지금 천안 서초등학교가 어제 8강 경기에서 우승을 한번 했었던 경기 동부초등학교를 이겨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자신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반전 13분이 지나 남은 시간 7분 17초. 6대5로 천안서초가 1점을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장성초등학교가 지금 패턴이 조금 밀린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감독님이 타임을 부르신 것 같은데요.
네네.
장성초등학교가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남자부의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준결승 천안서초를 만나서 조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장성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올해도 마찬가지로 우승을 좀 두 번을 하고요. 네, 준우승도 한번 한 그런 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도 역시도 강 운동의 최강, 우리 handball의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팀인데 참 오늘은 플레이가 잘 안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장성초등학교와 플레이가 좀 안 풀리는 것도 있지만은 천안서초의 선수들도 수비에 더블 팁을 계속 들어와주고 메꿔주고 있기 때문에 수비도 상당히 뛰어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천안서초도. 아, 네, 슛! 골! 네, 장성초등학교의 99번 서동혁 선수. 타임아웃 이후에 지금 공격력을 좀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제 전면 압박 수비를 들어오고 있는 장성초등학교. 네, 아, 파울이 선언되면서 공격권은 천안서초등학교.
네, 지금 5번에 박진영 선수가 득점원이 되기 때문에 지금 수비를 하나 해서 맨투맨 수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압박 수비를 하고 있는 장성초등학교. 아, 슛골.
5번 선수의 박진영 선수 일단 신장이 되다 보니까 일단은 수비를 앞에 두고 중거리 슛도 계속 시도를 하니까 정말 답이 없긴 합니다.
<laughs> 예, 예.
이게 더블 팁으로 붙자니 또 한 명의 오픈 찬스가 나오고 또 프레스를 하자니 신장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 슛 골!
네네.
장성초등학교 17번 김남훈 선수.
네, 예선전까지는 17번 김남훈 선수가 지금 득점원이 제일 많습니다.
네네.
네네.
김남훈 선수 같은 경우도 득점을 많이 해주지만 지금 장성초등학교는 사실상 골고루 득점을 많이 하는 팀이기 때문에 어떤 한 선수도 이렇게 방심을 할 수 없습니다.
네네. 네네.
지금 천안서초에는 5번의 박진영 선수가 정말 공격을 열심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슛을 한 10번에 권혁 선수 불발로 인해서 장성초등학교의 속공. 아, 네, 파울. 지금 플레이가 살짝 과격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게 남자친구들이라 그런지 몰라도 조금 이제 플레이가 좀 과격해져 가는 모습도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네.
이게 또 여자부하고 남자부가 좀 차이가 많이 있네요.
<laughs> 아, 예.
오,
남자부와 여자부가 조금 이렇게 힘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네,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지금 계속 무릎 밑으로 다리도 많이 들어오고 부상 염려도 많이 보입니다. 지금 플레이에.
예. 장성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학급 수가 7개 학급밖에 안 됩니다. 예, 예.
네네.
그래서 한 2개 학급에서 지금 이렇게 뽑아 선발을 해서 이러한 팀을 이루고 있다는 게 참 대단한 팀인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장성초등학교 남철민 선수의 슛이 불발로 인해서 공격권은 천안서 초등학교. 전반전 남은 시간 4분 15초. 지금 경기 시간이 약 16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네네.
계속 지금 동점인 가운데 엎치락 뒤치락 누가 우위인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로 1점 주고 1점 다시 뺏어오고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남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반전이 아닌 후반전 좀 가야 팀에 대한 어떤 그 차이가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이 상태로라고 만약에 후반전까지 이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된다면 이제 승부 던지기로 결정을 짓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근데 또 준결승이라고 그러면은 물론 승부 던지기도 끝까지 가서 여러 계속 경기를 보여주면 좋겠지만은, 아, 슛골! 5번의 박진영 선수 정말 신장을 이용한 중거리 슛이 계속적으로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